부등식 그때 얘기했을 거야 아마 연습문제도. 부등식이 있는 이차 함수는 축을 이용한다. 두 축. 유치하지만 축의 방정식 뭐였죠? 축의 방정식. 자, 정리할까? 축의 방정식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비야. 근과계수 관계하고 헷갈리면 안 돼. 에이분의 마이너스 비가 알파 더하기 베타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비가 축의 방정식이야. 축은 뭐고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축은 어디서 나온다? 근의 공식에서 나온 거지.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앞부분. 그래서 a가 뭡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y요. 자, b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하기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 되죠.
네.
자, 그러면 이게 위로 볼록인 건 알고 있죠. 그래프를 잘 생각해야 돼. 그래프랑. 이볼인데, 자, 이 축의 방정식이 어디 있을까요? 요 부등식 있을 때 범위가 포함될지 안 될지 case by case 중요한 게라고 했죠. 그럼 영은 얘보다 오른쪽이죠. 마이너스 삼은 얘보다 왼쪽이야. 근데 영과 마이너스 일 한 칸이고 얘랑 얘는 두 칸인 거 이해돼? 그러면 하나, 둘, 맞지? 하나 칸. 그러면 됐죠? 그러면 멀리 있는 게 누구지? 얘죠? 가까이 있는 게 얘죠? 꼭지점 M이다. 자, 얘를 뭐라고? 에프엑스라고 하면 최대는 어디 꼭지점일 때지. 그러니까 F 뭐라고? 마이너스 일이 오란 얘기야. 말돼? 그리고 최소값은 뭘까? F 멀리 있는 마삼을 구하는 거야. 이게 최대? 그래프로 갖고 해야 돼, 맞지? 그래서 이거 내가 연습시킨 거 이해되죠? 이렇게 해야 돼. 자, 말돼. 어, 자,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오니 대입을 했을 때 A 구할 수 있죠. 자, 마이너스 일로 봐. 일 곱하기 마삼, 마일 곱하기 마일 육에다가 A를 더했더니 오라고. 이해됩니까? 그러면 A에다가 삼을 더한 게 오죠? 그럼 A는 뭡니까? 이가 돼야겠죠? 됩니까? 그 다음에 마삼을 대입하. 마삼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이죠, 처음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제곱 구. 그 다음에 육, 삼, 십팔 플러스. 에다가 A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구에다가 A가 뭐라고? 이였죠. 그럼 A가 이예요. 이 대입해야 돼. 말돼? 음, 그래서 A가 이인 걸 대입한다고. 그래서 얘가 뭐다? 마이너스 칠 되겠죠.